자, 1차 함수가 fx는 ax 플러스 2라고 나와 있네요. 자, 여러분들 fx라는 말 나오면요, 여러분들 1차 함수가 y는 ax 플러스 b라 그랬죠. 물론 a는 절대로 0이 돼서는 안 됩니다. 1차 함수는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런데 y 대신에 fx라는 말을 사용해도 돼요. Fx는 ax 플러스 b 마찬가지입니다. 절대 a는 0이 돼서는 안 됩니다. 요 두 개는 같은 겁니다. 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y하고 fx는 여러분들 이렇게 같이 사용해도 돼요. Y랑 fx는 같은 말입니다. Y는 ax 플러스 b나 fx는 ax 플러스 b나 같은 말이라고 생각하세요. 같은 말입니다. 자, 우리가 이게 뭔지 한번 볼게요. 요게. 그리고 요거를 일단은 요렇게 바꿔놓겠습니다. 요거를 y는 ax 플러스 2로 이렇게 바꿔놓을게요. 자, 이거 해석해 주겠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요 2가 뭐예요? 여기가 x자리 맞죠? x자리죠? x자리에 2가 들어가 있죠? X 있을 곳에 2라는 숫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x에 2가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x가 2일 때, 자, 이 값은 뭡니까? 이 값. 이 값은 어떻게 돼요? 이 바깥에 있는 값, 요거는 y값이라고 부릅니다. Y값. Y는 마이너스 1이다. 자, 여러분들 f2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거는 x가 2일 때 전체 값은, 이 전체 값은 바로 y값입니다. Y값. 우변에 있는 이 전체 값은 항상 y값이에요. 그러면 y값이 뭐라고요? 마이너스 1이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여기에다가 한번 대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Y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고요. Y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고요. X에다가 2를 대입하겠습니다. X에다가 2를 대입했습니다. 그리고 더하기 2가 되겠고요. 한번 계산해 볼까요? 마이너스 2a는 넘어가고 넘어가면 3이 됐습니다. A는 뭐라고 쓸까요? 마이너스 2분의 3. 자, A는 마이너스 2분의 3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y는 a-2bx 플러스 3이 1차 함수라고 합니다. 1차 함수. 자, 여러분들 1차 함수니까 x의 계수가 어떻게 돼요? 자, 여기 지금 x의 계수가 뭐라고 써 있습니까? x의 계수는 요게 바로 x의 계수죠. x에 붙어있는 숫자나 문자, x에 붙어있는 거, 얘를 바로 x의 계수라고 부릅니다. 이 x의 계수가 1차 함수가 되려면 절대로 0이 돼서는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0이 돼서는 안 돼요. 이게 조건이죠, 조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쓰면 AB의 조건은 뭐 여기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쓰면 요거 일로 한번 넘겨볼까요? 그럼 A는 자, 마이너스 2b가 넘어가면 플러스 2b가 되죠? 아니다는 계속 아니다입니다. 자, 결과적으로 A는 2b가 돼서는 안 된다. 안 되는 이유는 A가 2b가 되면 X의 계수가 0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1차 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X의 계수가 0이 돼서는 안 돼요. 그러면 A하고 2b는 같아서는 안 되겠죠? 그러므로 조건은 A는 2b가 아니다 라고 쓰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1차 함수 다시 한번 정리해 줄게요. 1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꼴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a가 0이 아닌 거예요. B는 0이어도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1차 함수가 되려면 x의 계수 a가 0이 돼서는 안 된다 라고 하면 됩니다. 자, 한 개의 높이가 8cm인 종이컵이 있습니다. 한 개 쌓을 때마다 전체 종이컵의 높이가 2cm씩 올라간대요. 자, 그러면 우리 관계식을 한번 세워볼게요. 종이컵을 X개의 종이컵이라고 했죠? X개의 종이컵. X는 종이컵의 개수를 의미하는 거고요. Y는 뭡니까? Y는 전체 높이네요. 전체 높이. 종이컵의 높이를 Y라고 하겠습니다. 자, 종이컵이 한 개가 있으면 높이는 한 개의 높이가 8이라고 문제에 나와 있죠? 종이컵이 한 개면 종이컵의 높이는 8입니다. 8cm. 종이컵이 한 개면 높이는 8cm다. 그러면 종이컵이 두 개면 높이는 어떻게 될까요? 한 개씩 쌓을 때마다 2cm씩 더 높아진다고 합니다. 2cm씩 더 올라가요. 그러면 원래 8cm였는데 하나를 더 올려놓으면 2cm가 올라가서 10cm로 됐네.
자, 종이컵이 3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3개. 그러면 여기에다가 다시 또 2cm가 올라가겠죠? 그럼 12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는 쭉 관계식을 세울 수가 있어요. 관계식. X에 따라서 Y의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보고 관계식을 세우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관계식은 어떻게 생겼어요? X가 커질 때 Y가 이렇게 하나씩 커지는 것들, 이런 것들을 Y는 ax 플러스 b라는 형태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X가 커질 때 y도 일정하게 커지고 아니면 일정하게 줄어들고, 이렇게 x의 값에 따라서 y의 값이 일정하게 변하면 y는 ax 플러스 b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1차 함수라고 부릅니다. 이 관계식을. 자, 그러면 하나씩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이걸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게 뭐예요? x가 1일 때 y가 8이란 얘기죠? 그러면 x에다 1을 집어넣을 때 y가 8이란 얘기입니다. 그럼 식이 어떻게 됩니까? 8은 1을 집어넣으면 a 플러스 b가 되죠? 자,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만 더. 요번에는 x가 2일 때 y가 10이 되죠. 그러면 x에다가 2를 대입할 때 y에다 10을 대입하겠습니다. 그럼 어떤 식이 나오죠? 자, 10은 자, 2를 x에다 집어넣으면 a랑 곱해서 2a가 되겠죠? 2a 플러스 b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는 뭐라 부릅니까? 연립방정식이라 부르죠? 연립방정식으로 a, b를 구해서 차례대로 집어넣으면 1차함수가 완성됩니다. 자, 연립방정식 하겠습니다. 자, 요걸 뺄까요? 8에서 10을 빼면 마이너스 2고 a에서 2a를 빼면 마이너스 a고 얘는 사라집니다. 결과적으로 a를 2라고 부르면 되겠죠. 자, a가 2면 b는 뭘까요? 2를 여기다 대입할까요? 그럼 2 더하기 6은 8, b는 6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관계식을 어떻게 쓸래요? A는 2고 B는 6이니까 관계식을 Y는 AX 플러스 B라고 쓸 건데 A가 2니까 2x라고 쓰고 B 쓸 자리에는 6을 써야겠죠? 그래서 관계식은 Y는 2x 플러스 6이라고 하면 됩니다. 자, 여기다가도 한번 써줄게요. A에다가 2를 넣고 Y는 2x, A에다 2를 넣고 B에다가는 6을 넣어서 2x 플러스 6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이게 바로 x, y 사이의 관계식이라고 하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종이컵이 50개 쌓였을 때, 자, 여러분들 이 50은 X입니까 Y입니까? 종이컵의 개수는 여기 X개라고 써있죠. X개. 종이컵의 개수는 X개. 그러면 이 50은 X의 값입니다. X의 값. 자, 종이컵의 높이를 구하래요. 높이. 높이는 뭡니까? 높이는 Y죠? 그러면 X가 50일 때 Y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X가 50이면 Y는 몇입니까? 자, 바로 1번에 있는 관계식을 이용해서 풀겠습니다. 1번 관계식은 y는 2x 플러스 6을 1번을 통해서 알았어요. X가 50이라고 합니다. 50을 여기다 대입할게요. 그럼 y는 어떻게 됩니까? 2 곱하기 50은 100이 되죠. 거기다가 6을 더하니까 뭐라고 씁니까? 106이 되죠. 106. 결과적으로 y는 106이 됩니다. 그러면 높이를 뭐라고 쓸까요? 답은 106. 자, 단위가 있나요? 단위. 높이 단위 센티미터 있네요. 센티미터. 106 가로 열고 센티미터라고 쓰면 됩니다.